자, 동명사 한번 살펴봅니다. 동명사. 자, would you mind? 너 꺼리니, 싫어하니? Close the door. 문을 닫아주는 것을. 자, 그 다음 그 문 좀 닫아주시겠어요? 이렇게 의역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I'm interested in, 나는 관심이 있습니다. Writing songs. 노래를 쓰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자, 얘는 mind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고, 그 다음 얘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동명사는 해석을 어떻게 합니까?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고, 그 다음 동사에다가 ing 형태로 자, 명사 역할을 해요. 동명사니까 결국에는 명사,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주먹밥 역할을 합니다. 동명사 주어는 항상 무슨 취급합니까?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swimming, 수영하는 것은 나오고 바로 is 나와요. Are 나오면 안 됩니다. 자, 수영하는 것은 is best exercise for you. 너를 위해서 최고의 운동이다. 다음, Are you afraid of, 너 두렵니? Walking alone at night. 밤에 혼자 가는 것이 두렵니? 자, of는 전치사인데 전치사 다음에 뭐 나옵니까? 목적어 나와야 돼요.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표현을 합니다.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는 항상 명사입니다. 명사. 전치사 다음에 뭐 나온다? 명사 나온다. 명사 나오니까 동사에다가 뭘 붙여줍니다? Ing 붙여서 동명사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의 유형이 엄청 많죠. 자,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이거 쌤이 강의를 해놨으니까 꿀팁 공식 있어요. 꿀팁 공식. 메가패스 아이디 래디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꿀팁 공식 있으니까 이거 다 외울 수 없으니까 공식편 참고해서 동영상 강의 듣습니다. 굉장히 짧아요. 뭐 몇 분 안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The man is considering hire you. 예문 한번 볼게요. 그 man은 고려하고 있습니다. Hiring you. 너를 고용하는 것을. 이렇게 consider 다음에는 무조건 동명사 취합니다. Ing. 동사에다 ing 붙여서. 그 다음 I keep putting off. 자, 나는 계속해서 미루고 있습니다. put up하면 미루다예요. 연기하다, 미루다. 미루고 있습니다. Going to the dentist. Dentist, 치과에 가는 것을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이 put off 다음에도 ing 씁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될 거. 현재 분사와 혼동하지 않습니다. 근데 형태가 똑같아서 헷갈리는 거예요. 동사에다 ing 붙은 형태. 근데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중으로 해석을 하고, 자, 그 다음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중도 되지만 뭐뭐 하는도 됩니다. 자, 산드라는 저녁을 차리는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뭐뭐 하는 것이 아니고 뭐뭐 하는 중으로 해석이 되면 이거는 현재 분사. 그리고 his hobby, 그의 취미는 고치는 것입니다. 기계를. 이렇게 해석이 되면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면 이거는 뭐다? 동명사입니다. 자, 동명사의 관용적 표현. 관용적 표현이라는 건 늘상 그렇게 쓰는 말이라는 표현이에요. Go ing 뭐뭐 하러 가다, be busy ing 뭐뭐 하느라고 바쁘다. 다음 look forward to ing 뭐뭐 하는 것을 기대하다. 그래서 to 부정사 쓰면 안 됩니다. look forward to 부정사 아니에요. look forward to 여기선 전치사 to예요. 전치사 to. 그 다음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 on ing 뭐뭐 하자마자. 다음 by ing 뭐뭐 함으로써. 예문 한번 봅시다. Jimmy goes fishing every day, every Sunday. 자, 지미는 낚시하러 갑니다. 일요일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그 다음 여기 ing 써야 돼요. go ing 뭐뭐 하러 가다. 그 다음 be busy ing 뭐뭐 하느라고 바쁘다. I was busy doing the dishes. 난 설거지 하느라고 바쁩니다. 이것도 ing 써야 됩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웃는 것은 최고의 명약이다. 웃는 것 어떻게 만들어줘야 돼요? 웃다라는 laugh 동사에다가 ing 붙여서 laughing is the best medicine 이렇게 하면 되고, I focused on studying English. 자, studying S T Y S T U D Y I N G studying hard. 그 다음 나는 그것에 대해서 쓰는 것을 부인했다. 자, 부정했습니다. He denied writing. 자, deny 다음에도 ing 나옵니다. About it. 자, 이렇게 해서 동명사 마칩니다.